그게 이건가? 오른쪽.
아, 그럼 난 동현이 메타 갑니다.
동현이 메타로?
음.
와, 저 공룡 진짜 껄렁껄렁하게 생겼네.
<laughs>
아니, 우리 캐릭터 맞출까?
뭘로 맞출까?
아니, 동물 맞출까, 동물?
공룡? 공룡으로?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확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괜찮은데?
와, 개험악하다, 진짜.
어야, 좋다.
자, 먼저 맞고 싶은 애들부터 나와.
비주얼.
바로 두 명 기절 보여줬잖아.
일단 dropkick 먼저 해.
드롭킥!
나를 dropkick 하지 말고 상대를 dropkick 하십시오.
드롭킥!
안 돼, 안 돼.
드롭킥!
잠깐만, 잠깐만. 방패 한 명 들 수 있어, 방패.
오케이, 일단 바로 쳤어.
존나 아프네.
일단 방패 들게. 방패가 날라갔어. 일단 방패.
와, 레전드.
아, 내가 들어갔어. 방패.
아, 저 방패로 미네, 상대는.
팅팅팅팅. 으아, 칼싸움은 안 돼.
아, 까비.
아, 이거 들고 때릴 수 있구나, 방패로.
방패로 미네, 상대는. 응.
아, 이거 몸으로 못 막아.
아, 오케이.
아, 방패로 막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제 알았다.
확인.
나 일단 dropkick부터 갈길게. 오케이.
오케이. 야, 방패 뺏었다.
나오세요.
방패 뺏었다.
방패 뺏어, 뺏어, 뺏어. 다 뺏어, 그냥. 오케이. 나 방패로 패는 중.
방패 뺏었다. 방패 뺏었다.
방패로 패는 중.
방패 뺏었다. 눕혀가지고 뺏었다.
오케이!
나이스.
<laughs> 나이차.
방패 뺏을 수 있네.
그니까, 방패 때리면 뺏을 수 있어.
그,
방패 드네 눕히면 되네. 아, 존나 웃기다.
<laughs> 강아지도 같이 들어가는데? 방패 들어.
아, 바로 때려. 한 명. 씨발, 눕혔고.
아니 저는 왜? 저를 왜? <laughs> 저는 왜요?
아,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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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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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저도 고등학생인데
걸리적거리게 이 멍멍이 뭐야? 나와. 오케이.
와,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방패로 패. 방패로 패.
야, 상대 닉네임 뭐야? 상대 중국인인가?
아니 얘네 중국이 아닌 것 같아.
아, 까비, 까비. 그런 매너 있게 하자.
일단 방패 들어.
아, 내가 짱염이 좀 있어가지고.
자,
오케이.
있지? 야, 야, 방패 놓쳤다, 방패 놓쳤다, 방패 놓쳤다. 내 거, 내 거, 내 거, 기분이.
아, 저는 왜요?
됐다, 이제 방패로 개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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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방패로 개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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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들어와, 들어와. 니네 방패 내 거야, 내 거야, 임마. 내 거야, 임마. 내 거야, 임마.
나와.
내 거야, 임마.
오케이.
내 거야. 오케이.
야미.
맛있다.
<laughs>
춤을 이용을 갔다 뭐 춤으로?
그냥 뭐 종이장처럼 날아가네.
오케이. 두 명.
아, 정말요?
아야.
오케이.
어, 방패, 방패, 방패 또 떨궜다. 개꿀.
튕겨 튕겨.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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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맞네, 맞다, 맞다. 아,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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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디서 있을까?
나오시라고. 나오시라고. 멍멍이는 나오시라고.
가지고
좋댔다. 누웠다, 누웠다, 누웠다.
드롭킥. 오케이. Nice dropkick.
오케이. 쳐냈어, 쳐냈어, 쳐냈어.
오케이. Nice dropkick. 막아.
Oh my god. 야, 그래, 미안하다.
자꾸 나한테 드롭킹 날리는.
어허, 막아야 된다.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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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일단 멍멍이 패, 멍멍이 패. 방패드네 패.
자, 그래서 매끄면 춤하고 생각하고. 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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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일단 바로 찼어. 아이고, <laughs> 보라미를 바로 찼네. <laughs>
아.
쟤 팀킬 지린다.
무슨 이게. 강아지 눕혔어, 강아지 눕혔어.
오케이, 오케이.
개새끼 눕혔어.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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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나의 차례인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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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드롭킥!
안 돼. Good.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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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드롭킥!
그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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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에이.
나이스. 아, 이거 재밌네.
하키 체질이네.
바로 빈 공간.
하키를 잘하네.
빵!
<laughs>
<laughs> 난 골대 들어가. 나이스.
무조건 먼저 하잖아. 두 명 눕혔다.
어어어어.
안 돼, 안 돼, 안 돼.
방패로 때려.
왜 드롭킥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저는.
점프하고, 점프하고 해야 돼.
점프하고, 오른쪽.
점프하고 우클릭.
아, 됐다, 됐다. 됐네.
아니, 강아지가 자꾸 사람을 치네?
아야.
너 일로 와봐. 너 해보자는 거지. 그쵸. 잠깐만, 일단 하키부터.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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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어, 이거다. 아, 까비. 아, 가만 두지. 개잘 나왔는데.
그건 마치 그냥 시즌 지하철 그러니까 똑같은 가격이.
어이, 강아지.
야옹아. 상도의라는 게 있어, 임마. 어어어, 이거 안 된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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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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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야, 강아지 눕혔다, 강아지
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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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으로,
오케이,
눕혔다.
몸으로, 몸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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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갑시다.
한 번 더. 한 번 더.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씨발, 내가 누웠다, 씨.
그죠.
에?
너무 좋아요.
뭐야, 뭐야, 개맛있게 넣었는데?
그럴 것 같은데.
파이어 토네이도야.
어, 뭐야.
승철이와 함께한
야, 야, 봤어? 맞고
레전드 어시스트.
레전드, 레전드.
나가서 누웠어.
레전드. 야, 지린다.
자자, 나 일단 강아지문.
승철 선배를 밟고.
오케이, 좋아요.
아, 아, 아.
아, 강아지 새끼.
아야. 나이스.
어?
와.
야미.
이거지.
아, 근데 야, 이거는 미안해서 기맛도 못하겠다.
좋아. 깔끔.
나이스.
어, 잠시만, 야, 030 쟤 원래 있던 애 아니냐?
모르겠다. 못 봤는데. 일단은 드롭킥 다 갈겨.
비주얼
Good game
너
개웃기네.
easy.
비켜, 비키라고.
개무서움, 개무서운 비주얼.
Good game easy.
비키라고요. 비키라고. 비키시라고. 오케이.
고릴라 재밌다.
<laughs> 나 무슨 전응아처럼 나왔는데? <laughs>
개웃기다.
<laughs>
아, 귀여워?
벨트는 뭐야? 나 벨트 한 번도 안 해봤어.
벨트?
벨트?
아, 이거 그, 앞으로 계속 가야 돼.
아, 오케이.
어, 앞으로.
아, 저기서 살아남아야 돼.
아, 저 이동한 밖으로 미는구나.
아, 컨베이어 벨트로 밀어버리면 되네.
아, 평화주의자로 가야겠다.
어.
그럼 나 다 던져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누우면 빡세네. 맞지, 맞지.
폭력주의자.
<laughs> 나는 레전드 폭력주의자야.
<laughs>
가자.
음.
강아지 몇 번 떨어지는 거야, 저 영상에서.
어떻게? 어, 이거 어때, 이거?
어, 바나나 귀여워.
김치.
우와.
좋다, 좋다, 좋다.
이렇게.
아, 난 스킨이 없네.
와, 존나 개쎄 보인다.
너는 귀여운 걸로 가는 거냐? 우린 그냥 야마.
근데 이거 날아가면 모자 벗겨져.
아, 그래? <laughs> 우린
아, 이거 스토리 올리고 싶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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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빠 리썰 컴퍼니 해?
어, 했었지. 자, 일단 이 백구 패.
뭐, 쟤 혼자인데? 왜,
오케이, 백구 던져.
왜 얘 혼자지?
설마, 왜 혼자지?
어, 뭐야?
억울해? 억울함 다시 태어나. 억울해?
백봉아 등장.
억울해? 그래, 그래, 그래. 너는 아이고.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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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들어가자.
백구, 백구, 백구 쌍절곤.
아니, 쟤 뭐지?
저는 말고요.
뭐야, 저 카트?
잠깐만요. 저는 아니고요. 저는 아니고요.
지금.
나 카트 타왔어.
<laughs> 이게 뭐지? 오, 뭐야.
팀원들이 버렸나?
어, 뭐.
내가 데려갈게.
동반 자살?
응? 내가 머리채 잡고 같이 죽었어.
그니까 아, 이거 그냥 논개하면 되는데? 어, 들어왔다.
어, 얘네 세 명밖에 없지, 왜?
봐봐. 잡은 다음에 던져.
한 명 나갔나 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음.
나도.
죽었다.
어?
폭탄, 폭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는
아, 채원 화이팅!
가라고. 잠깐만요.
어어어어.
뭘 봐? 뭘 보고 있어 그렇게? 뭐가 그렇게 재밌어? 자, 가세요.
오, 잘한다.
박치기. 잠깐만, 여기 너무 빨라. 자, 두고 점프.
어, 안 돼, 안 돼.
오!
야, 지린다, 지린다.
자,
와, 채원우 개 잘한다.
세 명.
아, 안 돼, 안 돼.
자, 상어는 집에 가자.
나 똥묻힘.
꽉, 꽉. 네? 네? 이거.
나 여기서 살아남는 중, 살아남는 중.
아,
이 녀석
와, 개
어우, 잠깐, 잠깐, 잠깐,
들어오고.
열심히 사는 중, 개 열심히 사는 중.
잠깐. 살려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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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오케이.
어떻게 살아, 씨.
폭탄. 잠깐만, 나 자살했어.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죽임, 죽임. 어, 따라와.
파이팅.
폭탄, 폭탄.
이발. 같이 누웠죠? 개꿀.
왜, 왜 불나?
자, 보람 튜브 let's go. 뒤에 펭귄. 펭귄 뒤에서 따라온다. 어어어.
오, 잘 피했다.
안돼, 안돼, 안돼. <laughs>
난, 까비.
까비야. 4명 됐다. 일단 펀치 갈겨.
일단 때려.
인정.
일단 때려.
그래, 너는 거기 실력하고, 멍멍이도 실력하고.
안 되겠다.
오케이, 두 마리 보냈다.
안 되겠다. 무기 든다.
야, 강아지, 강아지 누웠어, 강아지 누웠어, 강아지 누웠어.
강아지, 강아지, 강아지. 난 상어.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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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나 개 열심히 사는 중.
안 된다.
빨리빨리 버려, 저거.
어, 살았다.
저는 왜요? 저는 왜요?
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오케이, 상어, 상어.
아, 씨발, 좆됐다.
상어 떨어진다, 상어 떨어진다.
씨발.
야, 너무 무서워.
Nice.
나이스.
Nice.
아, 무기 들어야겠다.
좋아요.
야, 무기만 들면 다른 사람이 되네.
이거. 내 보람이 손에 뭐 있으면 이제 건들지 말아야겠다.
아이, 뭐, 손에 뭐 쥐어주시기만 하면.
누구, 누구. 이런 백구 녀석.
헤드뱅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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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뱅잉.
<laughs>
나 왜 뒤에 보고 있음?
맞았네.
잘 지켰는데?
아, 어느 순간 참았다 사라졌어.
<laughs>
와, 나만 평화롭네.
아, 개웃기다.
넌 누가 시작하자마자 나한테 드롭킥 날렸어.
나임.
<laughs> 너였어? 다 꺼매가지고
웃기다.
아,
알 수가 없어.
아마 내 앞에 너가 서 있어가지고 맞았을 겨.
이거 뭐야? 아, 좋아요 이렇게 해줄 수 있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머리 존나 아프다.
<laughs>
와, 배 찢어질 것 같은데?
실제로 뒤통수 맞은 거 아니야?
아, 저거, 뭐, 누구야?
근데,
동현이처럼?
<laughs> 어? 발견했다.
프랑스는 너무 많이 맞았나?
어? 축구?
어?
축구?
축구 아까 그거랑 비슷한 건가?
그렇지 않을까?
오.
올,
오케이.
근데 내 체감상 이게 좀 더 어려운 듯.
아, 오케이.
음,
너무, 너무 커.
아, 승철이가 있으니까
공이? 음.
이 그,
아, 이거 내가 앞라인 서 있으면 그냥 시작하자마자 달려가서 드롭킥 날릴 게 있다.
레전드 악어?
악어?
악어? 확인.
<laughs> 귀여운데?
음.
엉덩이 왜 이렇게 긁어요?
<laughs> 아, 내일 천연물 짤까?
천연물 깎지 않아? 점수?
어, 깎을걸? 응.
자, 드롭킥.
야이씨, 새끼들아.
아,
잠시만요. 잠시만 멈춰주지 않을래?
아, 이건 아니지.
잠시만요, 미안해요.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대화로 좀 하지 않을게?
걷어내. 걷어내.
아, 안 꺼. 아, 이거 너무 카멜레온인데, 이거?
오케이.
아, 씨발.
오케이, 슛!
오!
나이스!
부샤.
뭐야.
상어 이 녀석 드롭킥 좀 맞아봐.
뭐야, 뭐야.
나이스.
오!
야, 저 중국어 있다, 중국어. 기만 시작해야 한다, 이제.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저 친구가 뭐라 하면 처음부터 그러지 말고.
아, 확인.
굴러, 굴러. 굴러, 구르는 게 더 빨라.
일단 돼지 뒤통수 때려.
어, 누가 날 날렸는디?
<laughs> 내가 날렸어.
Nice! Nice!
오, 좋아요.
아,
이지하네.
오, Chinese can't win.
이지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바로 도발을. <laughs>
아,
오케이, 메모장에 써놨어.
발로 차.
돼지들.
아, 드롭킥 바로 날려버려.
뭐야, 돼지 어떤 돼지 하늘로 날아가는데?
드롭킥!
<laughs> 아니, 님들.
<laughs>
아, 씨발, 나 누웠어.
<laughs> 님들아.
누가 나 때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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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돼지 드롭킥!
비켜, 비키.
니가 때리고 니가 죽어.
아, 여기서 일단 막아봐. 오케이. 그대로 가겠습니다.
드롭킥! 걷어냈어.
그대로 가, 그대로. 쭉 뛰어. Let's go. MC, let's go. 난 저 수비수부터 날릴게.
오, 구르는 거 개빨라.
가야 돼, 가야 돼.
아,
<laughs> 미안. 공 차려면 어쩔 수 없었어.
아, 내가 뺏어.
어,
어어, 됐다. 구르기.
자, 자, 열심히 달려와봐. 슛. 오케이. 앞서 나.
어, 저기 키퍼 한 놈 있다, 키퍼.
아이고.
어, 됐다, 됐다.
나 어디 갔냐?
맵이 너무 넓다.
나 일단 상어랑 싸우고 있어.
그니까, 심지어 이거.
여기 상어랑. 우리 집에 싸우는 중.
홀로?
걷어내. 걷어냈어, 걷어냈어. 어! 나이스!
그렇지. 오, 나이스.
아, 쉽네.
뭐야, 어떻게 넣었어?
쉽네, 쉽네.
아,
오, 뭐야, 보람이 얻었다.
나 뒤에 나 상어랑 맞짱 뜨고 있었어, 우리 집에서.
이지, 이지.
Good game easy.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고 있던데.
Good game easy.
너 뭐야? 아오라고.
이게 뭐, 그만
상어.
Good game easy.
좀 패라, 진짜.
어, 오케이. <laughs> 나 기절한 채로 시켰는데?
뭐야, 나 누웠네? 언제 누웠대?
오른쪽 누구야? 그거 할까? 스매시?
그게 뭐야?
그 연속으로 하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그럼 게임 나가볼게.
어, 아싸.
스매시? 스매시로 하는 거지. 아, 근데 최대 2명이래.
아, 아, 진짜?
클래식밖에 안 될 듯?
아쉽네. 오케이, 오케이. 그, 오빠가 동현 스매시더라고.
뭐야, 레벨 올랐대.
어?
오빠 동현 선배랑 하던 게 스매시던데?
아, 맞아, 맞아.
그, 기술 고르던 거.
어, 맞아, 맞아.
음.
아, 방금 한 게 스매시구나. 그거 뭐냐, 오누랑.
<laughs> 버러지들 그냥 박아버리실 분.
어,
어?
캐릭터,
우유색 티아그라.
아이템 상점, 놀이,
키아그라.
티아그라가 뭐고?
뭐야?
깜짝 달걀.
나도 스킨 이쁜 거 하고 싶어.
어, 깜짝 달걀 뽑을 수 있을 텐데.
오빠. 응. 어, 아, 아직 안 되네?
응, 나 그거 하나 뽑았어.
나 그걸로 나 전설 나와서 전설.
나 이거 뼈다귀 1700개 있음.
어? 나 호림이지. 대담? 잠깐만. 너 어딘데? 다 했어? 그럼 오면 나중에 좀 알려줄래? 어, 한 5, 4, 5분?
알았어.
민규구나.
어. 어디로 갈까? 대련장, 캐슬윈.
아, 뭐하지? 뭐하지?
난
바람 터널? 어, 뭐야?
성에서 떨어지지 말라는데?
어, 정해졌다.
그럼 성 밖으로 던지면 끝나는 거야?
어둠 속에서 팀원을 때리지 않도록 주의하래.
그런데?
아.
아, 그냥 난 무차별 poking 들어갑니다.
아이 그럼.
피하면 되지 뭐.
이거 고릴라 하면 안 보이겠지?
너무 잘 보일 것 같은데. <laughs> 보호색?
그런가. 나 이거
레전드 고릴라.
보호색?
뽑았어. 이거 뽑았어.
어, 이쁘다.
와, 백호 귀엽다.
귀엽다.
어, 뭐야? 뭐야? 나도 없는디?
그치?
난 성이니까 기사할게.
보호색 바로 넣어버려.
뭘로 해?
어, 이거 뭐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이것도 있는데? 이거 원래 있나?
이거? 난 고릴라.
이거 있어.
나홍수.
아, 원래 있는 거구나.
이거 나 이게 졌어 있어 졌어.
쟤는 다 그거다. 쟤는 토끼로 맞췄나봐, 토끼로.
음.
토끼 잡아먹는 거 뭐 있지?
아, 우리 고릴라.
오케이.
고릴라는 토끼를 찢어.
그치, 찢긴 하지.
찢긴 해.
음.
야, 일단 상대 찾아가.
가자,
바닥만 보여.
바로
상대 찾으러 가.
가자.
달려서
토끼? 토끼 한 대.
새끼들.
드롭킥!
토끼 때려.
얼마, 얼마.
때려. 오케이, 토끼 하나 누웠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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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와, 사람이 두 명밖에 없는데?
엥?
오케이, 토끼 눕혔다.
피 잡자.
떨궈. 던져.
오케이, 좋아요.
아, 일어나봐, 너.
어, 이거 뭐야? 나 빨개졌어.
저 힘 개세지는 거.
오케이.
어, 뭐야?
아, 진짜?
뭐야?
다 돌아와, 다 돌아와, 다 돌아와, 다 돌아와. 아무나 때려, 아무나 때려, 아무나 때려, 아무나 때려.
뒤졌어.
오케이.
자살할 뻔했다.
오케이.
오, 한 명 눕혔다, 눕혔다.
잠깐, 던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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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질게.
잡아, 잡아, 잡아. 던져, 던져, 던져.
이 녀석이 버텼어. 잠깐만, 다시 한 번 더. 던져. 오케이! 한 마리 던졌다.
다시 한 번 더.
오케이.
어, 왜.
어, 꺼졌다.
자.
이거 바닥 무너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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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토끼 드롭킥. 내가 맞았는데, 드롭킥을?
뭐지?
어, 됐다.
내가 누구 보냈어. 우리 팀 보냈어.
어, 국가.
고릴라가 날 죽였는데 어떤 고릴라지?
일단 난 아니야.
나이스.
아, 저는 왜?
부서진다.
저는 왜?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아니, 어딜 먼저! 토끼 녀석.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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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아, 살려주세요.
토끼한테 펀치 한 대. 바로 잡고, 던져. 잡고, 던져.
철 선배 쪽 무너진다, 무너진다, 무너진다.
오케이, 던졌다, 던졌다, 던졌다.
아, 씨발, 이거, 아, 미안해. 갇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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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어.
박치기, 박치기. 오케이. <laughs>
다시.
무너진다, 무너진다.
박치기.
4대4 있으면 졌겠는데?
야, 저기 벗어나지 못하는데?
일단 바로 뛰어가.
아, 안 되겠다.
달려가서?
무기 든다. <laughs> 무기 들었다.
와우.
저예요, 저.
채원우 미친놈아.
<laughs> 저 아닙니다.
채원우 나한테 레프트 날렸어.
어? 나 빛을 내고 있어. 레전드. 아!
여보세요.
토끼 한 대.
아, 아.
어이구. 그냥 동반 자살해버릴까? 던졌다. 던졌어, 던졌어.
오, 씨발. 아, 까비. 나 채원우 뒤에서 찰라 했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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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비켜.
자, 토끼. 한 대. 오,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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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누가 내가 던졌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토끼야, 일로 와야겠지. 으짜.
쟤 잘 피한다, 근데.
아,
<laughs> 더블 킬.
던져, 던져, 던져.
오케이.
오!
오케이.
던져. 그리고 나도 던져.
나이스.
나이.
자.
존나 달려가서 예측해서 드롭킥.
어, 뭐야. 둘 다 자살했어.
자살한다.
자살했어. 나도 자살해, 그럼.
어? 우리가 너무 잘했나 봐.
<laughs> 불쌍한 녀석들. 박치기로 한 번에 끝내줄게.
아, 일로 와봐. 냈다 와봐, 냈다 와봐.
야미.
가렸다. 아, 까비.
귀여워.
잠깐만, 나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나왔다 올게.
아니, 은호 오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담타야, 담타.
오케이, 오케이.